예쁜 반려묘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립니다. 메인쿤은 세계에서 가장 큰 고양이 품종으로 근사한 갈기 같은 털과 온순하고 친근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. 지능이 높고 사람을 좋아해 개냥이 기질도 있는 멋진 고양이랍니다. 출신지는 미국 메인주입니다. 체중은 암컷 삼에서 오 킬로그램이며 수컷은 팔에서 십 킬로그램 이상입니다. 수명은 십이에서 십오 년 정도 살아요. 온순하고 사교적, 똑똑하고 장난기 많으며 길고 풍성한 털, 크고 뾰족한 귀, 북슬북슬한 꼬리가 특집이에요. 메인쿤 고양이의 특징으로는 첫째, 대형묘 중에서도 가장 큰 품종이며 덩치가 크지만 성격은 순하고 다정하여 온순한 거인이라는 별명이 있어요. 근육질 체형으로 힘이 좋아요. 둘째, 추운 지역 출신이라 털이 길고 두꺼우며 꼬리는 길고 북슬북슬해서 너구리 꼬리 같아요. 귀 끝에 뾰족한 털인 snow tufts가 있어 매력적이에요. 셋째, 사람을 좋아하고 애교가 많으며 혼자 있는 것보다 함께 있는 걸 선호해요. 장난감 놀이, 공 가져오기 같은 활동을 즐기며 개처럼 물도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요. 넷째, 지능이 높아 간단한 훈련과 학습이 가능하며 목줄 훈련을 하면 산책도 가능해요. 관찰력이 뛰어나고 주인의 감정을 잘 이해합니다. 메인쿤 키울 때 주의할 점은 첫째, 크기가 크기 때문에 넓은 생활 공간에 적합해요. 둘째, 장모종이라 주 이에서 삼 회 이상 빗질 필요해요. 셋째, 대형묘라서 관절 문제인 고관절 이형성증에 주의하세요. 넷째, 덩치가 큰 만큼 먹성이 좋아 과식을 주의하세요. 메인쿤은 이런 사람에게 추천합니다. 대형 고양이를 키우기를 원하는 사람, 애정이 많고 사람을 잘 따르는 반려묘를 원하는 사람, 장난감 놀이 훈련 산책 가능한 고양이를 원하는 사람. 메인쿤은 온순하고 똑똑한 고양이계의 거인. 애교 많고 사람을 좋아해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은 더 좋은 정보를 만들어냅니다.